다시 돌아온 와잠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친구 바위스백입니다. 현재 시각 4시 34분. 오직 고독한 적막만이 이 도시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라면을 너무 대충 먹은 것 같아서 오늘은 제대로 준비했다.
그것은 바로
삼겹살 먹을 겁니다.
새벽 4시에 먹는 삼겹살.
로켓프레시로 산 삼겹살 구이용 500g 모듬 쌈. 그 쌈을 닦아야 되는데 이제 곧 일어날 시간이긴 하거든요. 조용히 한번 씻어보겠습니다.
돼지 냄새. 파이어.
무연 그릴입니다. 여기다 구워 먹을 거예요.
좀 추운데 냄새가 졸라 많이 나네.
오. 아니 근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삼겹살 먹는 게 이게 맞아? 소리가 너무 나는데?
연기가 너무 많이 나는데 이거 100% 버리겠네.
근데 제 와이프 저번에 보셨죠? 절대 안 일어나요. 알람이 수도 없이 울려도 안 일어나요. 이거를 로켓프레시에서 사면 이렇게 멜젓까지 오는 쌈 세트가 있더라고요. 그걸로 샀어요. 멜젓입니다.
바른 말.
아, 실력을 맞네 진짜. 아침 7시에 일어나자마자 삼겹살. 이거 맛은 있겠다.
와우, 삼겹살 is complete.
그래도 아주 맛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이야.
와이프한테 걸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혼날까봐 베란다 문 좀 열어놓고 왔습니다.
일단 먼저 한 조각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진짜 맛있어.
끝나. 밥은 살찌니까 조금만. 명란워, 쌈채소워, 고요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기랑 멜젓 안에 있던 마늘, 고기 2점 먹겠습니다. 특별히 2점. 죽이죠. 아, 와이프가 지금 딱 일어나서 와이프랑 같이 먹었으면 좋겠네요.
이야. 아, 근데 너무 추워.
저희 어머니가 만들어준 깻잎장아찌거든요. 깻잎장아찌 한번 해주고. 좀 와이프 안 일어날 것 같으니까 그냥 원래 제 목소리를 할게요. <laughs> 범은 엄청 눈치 보고 있겠지?
너무 추워요. 명란젓. No no no.
여보, 삼겹살 한 입 먹어볼래? 안 먹는다. 그럼 어쩔 수 없지.
안 먹는데요.
고기, 고기. 아침부터 삼겹살. 근데 저번에 촬영했을 때 저 와이프는 진짜 아예 몰랐대요. 제가 깨우기 전까지. 그래서 오늘은 문을 열고 먹어볼게요. 그냥 열고 그냥 대놓고 먹자고. 모를 겁니다. 절대로.
현재 시각 5시 4분. 와이프 기상 전까지 56분 남았습니다. 오늘의 도전을 이렇게 끝낼 순 없죠. 사나이라면 더 큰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법. 끝까지 가보자고. 꿈시.
고기를 잘게 잘게 잘라요.
어우, 뭐 깜짝이야. 어우, 뭐 깜짝이야. 뭐라고?
왜?
어?
뭐하냐고?
삼겹살 먹는데? 볶음밥 하는데?
지금?
어.
왜?
뭐?
아유, 정말.
아, 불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불 개 많네.
1시간 전부터 먹고 있었어?
창문 열어놔야지 냄새나.
창문 방금까지 열어놨는데 무연그릴로 해가지고.
저거 켰어, 후드?
어?
저거 연기 후드 켰어? 야!
켰지. <clears throat> 더 자?
짜파게티 삼겹살. 여보, 짜파게티 먹을래? 안 먹는다고. 알았어. 어쩔 수 없이 혼자 먹어야겠네. Look at this man.
볶음밥 싸줄까? 그래, 내가 볶음밥, 삼겹살 볶음밥. 어? 아, 이제 목소리 좀 크게 하자. 아, 그럼 와이프를 위한 삼겹살 볶음밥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래, 아, 딱이네. 삼겹살 볶음밥. 빨리 일어나, 그럼. 빨리 씻어. 자기가 하도 안 일어나서 내가 문 열어놓고 먹은 거 아니야?
삼겹살, 명란 원래 이만큼 먹으면 참으면 다시 또 쪼개 먹어야 되는데 난 괜찮아. 왜? 아무도 모르거든. 너가 너 말아도. 고추장 파게티에 삼겹살엔 김치. 이거 절대 못 참지.
기왕 걸린 거 와이프를 위한 삼겹살 볶음밥으로 하겠습니다. 빨리 일어나.
아, 나. 아니, 방에 냄새 다 배.
일어나. 일어나.
방에 냄새가 다 밴다고.
발가락 올 것 같아요. 개춥네. Last one. 현재 시각 5시 25분. 식사까지 무사히 마쳤습니다. 뒷정리까지 완벽히 끝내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제 와이프를, 죄송합니다. 좀 많이 먹어서 아침부터 맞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라란 밥을 볶았습니다. 삼겹살과 쌈장과 깻잎이 들어간 완벽한 짬처리죠. 근데 먹으면 맛있다고. 기왕 걸린 거 맛있게 먹자.
왜 안 일어나지? 재미없게?
현재 시각 5시 48분. 너무 빨리 끝냈네요. 와이프가 일어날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야 일어나. <laughs> 일어나세요. 한입 하실?
아, 옷방문도 다 열어놓고 거기 옷 다 냄새 배면 어떡하려고 그래.
옷에 적당한 고기 냄새가 배.
뭐야? 뭐야?
까꿍.
뭐야? 왜? 벌써 다 뭐 없앴어?
어.
대단하다.
<laughs>
자주 먹어.
야, 품아, 빨리 안 일어나.
뭔 소리야, 5시 50분인데 지금. 언제 더 일어나?
일찍 일찍 다녀야지. 일찍 일찍 다녀야지.